나 처음으로 따스했어. 내 그늘에도 빛이 들어. 살고 싶은 까닭 살아야 할 이유 나에게 내일이 되어준 너란
안녕하세요, 헤븐입니다. 지속가능성 보장 불가, 방송할 때 들어야 하는 헤븐라디오. 헤븐라디오의 개국일은 이십삼 년 삼월 삼십일일로 언 한 달을 맞이했습니다. 이에 이번 방송은 개국 일 개월 특집 방송으로 진행합니다. 낯선 남자에게서 들리는 내 최애의 목소리. 스페셜한 날 스페셜 게스트는 히든싱어 임재범편 출연자 오케스트라 임재범 김진욱님입니다. 히든싱어에 출연해 무려 임재범님과 나란히 노래를 부르셨고 외인부대 엘피에 친필 사인도 받으셨고 임재범 삼십 주년 콘서트에 게스트로도 출연하셨고 최근 임재범님 칠 집의 신곡 아버지 사진과 너란 사람의 가이드송까지 부른 이 남자, 성덕 오브 성덕 김진욱님이 헤븐 라디오에서만 들려주는 특별한 이야기. 김진욱님의 인터뷰는 총 이 부로 나눠서 진행됩니다. 이 라디오는 중간에 자료 화면이 포함되어 있으니 라디오를 들으시면서 화면도 지켜봐 주세요. 그럼 지금 시작합니다. 오케스트라 임재범 일 부. 안녕하세요, 헤븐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한 달 특집으로 소중한 분을 모셨는데 출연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초대해 주셔서 제가 너무 감사합니다.
이미 유명하신 분이지만 자기소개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벌써 구 년 전 일이 되었네요.
아, 그렇네요.
히든싱어에 출연했던 오케스트라 임재범 김진욱입니다.
음. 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어떻게 출연을 결정하셨어요?
음, 같은 팬으로서 네, 선생님을 기리면서 뭔가 생각하고 같이 나누고 뭐 이런 게 좋으니까.
음. 인스타를 좀 봤는데 예전보다 좀 마르셨더라고요.
네네.
가족도 생기신 것 같고 현재 본인 근황은 어떠신지 말씀해 주시겠어요?
말랐다고 하는 얘기가 제가 결혼하고 나서 살이 엄청 쪘어요.
음.
앞자리 수가 달라지면서 충격을 먹고 와, 이래서는 안 되겠다 해서 빼서 이렇게 된 겁니다.
오, 오. 우와, 그럼 다이어트 성공하셨네요.
<laughs> 네, 근데 유지가 쉽지 않네요.
아, 그렇죠. 예전에 오케스트라 트롬본 연주자로 활동하셨던 것 같은데 지금도 연주자로 활동을 하시나요?
네네. 네, 여전히 디오 오케스트라에서 트롬본 연주자 활동 중입니다.
아, 그리고 보컬 트레이너도 하고 계신 거 맞으세요?
네. 네, 트레이너 활동은 이천십 년부터 대구에 있는 여러 실용음악 학원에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입시생, 취미생, 그리고 음치분들 노래 가르치는 일을 했는데 지금도 개인적으로 노래를 가르치고 있어요.
네. 아,
혹시 음치라서 스트레스시거나 <laughs> 노래를 잘하고 싶다면은 언제든지 연락 주세요.
음. <laughs> 네.
<laughs>
제가 대구로 가면 되나요?
네.
<laughs>
음치는 불치병이 아니에요. 안 하셔서 그런 겁니다.
트레이닝을 통해 극복이 가능한 부분인가요?
네, 충분히 가능합니다.
아, 용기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네.
<laughs> 입덕은 고등학교 때 하신 걸로 들었는데 아, 어떻게 임재범님을 좋아하게 되셨는지 말씀 부탁드립니다.
<laughs> 제가 예술고등학교를 나왔는데 김천이라는 작은 도시인데 미스터 트롯 김호중 씨가 다녔던 학교입니다.
음. 아, 음, 유명하시죠.
음, 그때 보컬 하던 친구가 있었는데 저랑 노래방도 종종 다니고 했던 친구인데 시에서 주최하는 청소년 가요제가 있다고 같이 나가자 했었거든요.
음.
지금 생각해보면 그냥 혼자 나가기 싫어서 그랬던 것 같아요. 네.
아, 그러셨구나.
<laughs> 그래서 얼떨결에 나갔는데 제가 일 등을 했어요.
음? 오,
<laughs> 친구 따라 강남 간다고 그때부터인 것 같아요. 노래 한번 끝내주게 잘하고 싶다.
음.
이 마음이 막 요동쳤다고 해야 되나?
아, 아,
막 심장이 뛰는 그런 느낌. 아직도 그 생생한데,
노래의 맛을 아셨군요.
네, 아버지가 음성이 좋으시고 어머니가 어디 모임에 가도 뭔가 노래는 꼭 하신 것 같아요.
음,
참 타고났겠죠.
타고나셨네요.
네, 좋은 걸 물려주셨어요.
음, 부럽습니다.
네, 아무튼. <laughs> 그때 정규 수업이 끝나고 야간 연습 시간에 교실에 있는 컴퓨터가 있는데 그 컴퓨터에 한국 최고의 보컬을 검색했는데 임재범, 이승철 이렇게 제일 많이 나오더라고요.
<laughs> 음. 아, 그렇죠.
그래서 임재범 치고 영상을 찾아보는데 어, 소름이 돋기 시작했어요. 하나하나 볼 때마다.
그렇죠.
그 중에 비상이란 뮤직비디오에 완전 매료가 됐어요.
아,
그때부터 임재범 선생님의 모든 노래를 찾아 듣고 소리를 카피하고 그렇게 시작을 했습니다.
입덕기가 정말 남다르시네요.
네네. 그때, 음,
최고의 보컬을 찾았는데 임재범님이 나오셨고, 그래서 임재범님을 선택하신 거네요.
네네. 그렇죠.
와,
그때, 네. 그때 진짜 목소리, 숨소리까지 따라한 것 같아요. 베스트 앨범 내시면서 인터뷰했던 영상이 있거든요.
네. 네네.
그때 말씀하신 그 목소리가 너무 좋고 저 목소리 나도 갖고 싶다는 생각에 연습을 엄청 했거든요.
음,
그때 당시에 그 중저음 목소리가 안 나와서 엄청 노력했던 기억이 있어요.
음, 음,
해봐도 될까요?
음. 아, 그럼요. 감사하죠.
Three, two, one.
이제 와서 베스트 앨범 내면서 건 한 이십 몇 년 만에 소리를 조금 조절할 수 있게 됐어요. 이 멘트인데. <laughs>
<laughs> 목소리가 아주 좋으시나 살짝 차이는 있네요.
음, 네네.
음.
그 당시에 초등학생이었던 제 친동생이 있는데 나가서 놀려는 거 못 나게 옆에 앉혀놓고 들어봐.
어, 음, 음, <laughs> 음.
똑같아? 어디가 달라 하면서 이렇게 했던 기억이 참 지금 생각하면 많이 미안한데.
아, 그렇죠. 음.
네. 근데 지금은 동생이 더 팬이 됐어요.
아, 그러시구나.
네네.
너무 잘 됐습니다.
그리고 하나 더 있어요.
음.
어, 오늘 터졌다.
어, 좋아요, 좋아요. Good.
<laughs> 와이프가 그만 좀 하라고 할 정도라고 하는 게 있는데 <laughs> 이상 뮤비에 보면 나오는 멘트인데 우리 뭐 대화하거나 네네 <laughs> 아니면 티비 같은 데에서 잠깐이라는 단어가 탁 나오잖아요.
음. 네. 네네. 음. 아, 뭔지 알겠습니다. 네네. 그렇죠.
그러면 제가 잠깐
잠깐. 큐박스에서 노이즈 나. 아까부터 나왔는데 참고 아까는 했는데 지금은 못 참겠어.
Three, two, one.
박스 노이즈가 빠시직 빠시직 아까부터 났는데 참고 아까는 했는데 지금 못 참겠어.
음.
<laughs> 웃는 것까지 따라하거든요.
뭐 반은 임재범으로 살고 계시네요, 진욱님.
이렇게 하면 네, 그래서 네.
<laughs>
<laughs> 와이프가 그냥 가서 살아 막 그러면서 <laughs> 혼내기도 하고 그러죠.
아, 그러시구나.
네. <laughs>
임재범님을 처음 보셨을 때가 그 오디션에 갔다가 화장실 앞에서 뵌 그 순간인가요?
어, 네, 그렇죠. 군생활 중이었는데 임재범 선생님이 제자를 찾는다는 소문이 있었어요. 그 소식 듣고 제가 말년 휴가 때 휴가를 다 보내질 않고 그 시간에 연습을 하고 오디션 보러 갔다가 보기 직전에 긴장이 돼서 이제 화장실에 잠깐 갔다가 나오는데 저쪽에서 오시는 거예요.
음. 음.
제가 또 그때 왜 그랬는지 모르겠는데 처음 딱 보는 그 얼굴에 제가 숨었어요.
음. 그쵸. 음. 압도당했겠죠. 음.
그러니까. <laughs> 그리고 한 번 더 봤는데 제가 이제 그 건물을 이제 처음 가다 보니까 이제 출구를 찾다가 또 어떻게 지하 주차장을 가게 됐어요.
음. 음. 음.
여기 나오는데 거기에 이제 오디션 보고 나서 거기에 임재범 선생님이랑 그 오디션 심사를 보셨던 편곡 아무튼 둘이서 대화하고 계시는데 그, 그 옆을 틈으로 이렇게 제가 비켜서 이렇게 나온 기억이 있네요.
음. 음. 음, 음, 음. 관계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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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때 모습은 어떠셨나요?
네. 그때 포스가 검은 옷을 즐겨 입으실 때 굉장히 셌어요. 그때는. 지금하고는 확연히 다른 그 뭔가 어, 약간 진짜 남자?
아, 남자.
어, 남자, 남자인.
음. 딱 전해지네요. 그때 오디션 결과는 어떻게 되셨습니까?
오디션 결과는 끝까지 갔어요.
음.
아, 당일날 좀 아이러니했던 게 당일날 그렇게 쭉쭉쭉쭉 해서 종이를 내밀면서 읽어보고 <laughs> 결정을 하면 된다.
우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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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 어린 마음에 솔직히 제가 어, 그 감당이 안 되겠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포기를 했던.
음. 그럼 당시에 합격은 하셨으나 이런저런 사정으로 포기를 하신 거예요?
네네. 네네.
아, 근데 이 내용은 왜 방송에 안 나갔을까요?
이 내용은 얘기를 안 했어요.
아.
그래도 그 현장에서는 편곡자가 예, 인터뷰하고 오디션을 봤었는데 히든싱어에서는 현장에서 직접 심사를 받았으니까.
음. 그러면 재범님이 가르쳐 주신다고 해서 기대하고 오디션을 보러 갔는데 심사위원은 다른 분이셨고.
네, 그저 그냥 네, 제자를 찾는다는 얘기를 듣고 갔는데 어떤 오디션이 계속 이어지고 네, 그래서 조금 놀랐.
음. 아. 그러면 이제 히든싱어. 히든싱어는 출연 신청하고 이 년을 기다리신 게 맞나요?
네, 히든싱어라는 프로그램이 처음에 나왔을 때 부모님과 이렇게 함께 보다가 부모님과 동생이 아, 우리 아들, 우리 형 임재범 나오면 참 잘할 텐데 했었고, 그때 음, 대학 시절에 그 오디션 박스라는 게 있었어요.
음. 음. 그쵸.
거기에서 제가 그대는 어디로 제가 조금 이렇게 막 검색이 많이 되고 했었거든요.
아. 아, 그러셨구나.
이 영상이 그래 다음 카페 지금 뭐 김진욱 그대는 어디에 검색하면 나오는지 잘 모르겠는데 제가 예전에 혹시나 해가지고 캡처를 한 그 사진이 있긴 있거든요.
음, 음, 음. 음. 오, 그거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아무튼 <laughs> 네.
<laughs>
주변에서, 주변에서 임재범 나오면 막 무조건 나가봐라 막 그런 얘기가 좀 많이 있어서 선생님이 히든싱어 나온다는 소문이 돌아서 지원을 했는데 얼마 뒤에 연락이 왔거든요.
음. 음.
왔었는데 아직도 그 통화했던 기억이 생생한데 네, 첫 마디가 이번에 안 나오시죠?
아, 그러시겠네요. 음.
제가 그랬거든요.
어?
<laughs> 그랬더니 답에 어떻게 하셨어요?
어? 어.
<laughs> 어떻게 하셨어요? 그러더라고요.
음.
<laughs> 아무렇지도 않게 또 네, 그럴 줄 알았어요.
음.
<laughs> 진짜 나오시게 되면 그때 연락을 주세요 그랬더니 그리고 연락 주세요 하고 한 이, 그 잊고 살았는데 그리고 한 이 년 뒤에 연락이 온 거예요.
음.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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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사실 <laughs> 근데 이것도 이제 처음 말씀드리는 건데
대단하네요. 음.
Three, two, one.
원래 너목보 출연 제의를 받았었어요. 그래서 나가기 일보 직전까지 있었는데 히든싱어에서 연락이 온 거예요.
어. 어. 어?
<laughs>
지금 너목보를 포기하시고 히싱을 출연하신 거예요?
네, 그때 너목보 그, 네, 뭐, 음, 좀 죄송했지만 네, 네, 취소하고 바로 이렇게 히든싱어 오디션 보러 갔어요.
와, 어떡하면 좋아. 이 팬심을 어떡하면 좋아요. <laughs> 어, 그러셨구나. 너무 잘하셨습니다.
네. <laughs> 그때 히든싱어 오디션을 한 여섯 번 본 것 같아요.
와.
네, 일 차는 제작진 오디션이었고 거기에서 이제 통과를 하면 일 차에 붙었던 전국에서 이제 모인 임직원들하고 약간 토너먼트 형식 같이
음. 음. 와. 우와. 아, 대단하네요.
네, 그, 그 방송 출연 직전까지
음.
즐기자, 그분을 뵙자, 열심히 해서 <laughs> 뭐 그런 생각밖에 없었던 것 같아요.
그럼 전국에서 굉장히 많은 내노라하는 임재범 모창 가능하신 분이 나오셨고, 방송 직전에 직전까지 오디션을 보셨고, 거기서 최종 여섯 명에 선택되신 것 맞으시죠?
네. 네. 네네.
정말 훌륭하십니다.
정말 감사한
너목보를 포기하고.
네. <laughs> 네.
아, 그러면 녹화 중에 재범님을 보신 건가요?
그랬었죠.
아니면 녹화 전에 재범님을 보신 건가요?
뭐 지난 일이라서 이제 얘기하는 거지만
네네.
Three, two, one.
그때 당시에 이제 제작진 측에서 요즘 임재범 선생님이 노래할 때 목소리가 어떤지 현장에서 직접 들어보고 연습해보고 연구해봐라.
아, 오, 우와, 대박.
그래서 그때 네, 방송 출연하려고 했던 그 애들을 데리고 삼십 주년 콘서트 예, 몰래 가서 제일 앞자리에 가서 봤었어요.
음? 아, 아, 이런 방송국 놈들이. <laughs>
<laughs> 그러니까.
아, 그걸 몰래, 아, 뭐, 알리지 않으면 몰래가 되는 거죠.
<laughs> 네네.
<laughs> 아, 그러셨구나.
<laughs> 네네.
너무 재밌네요.
그랬었습니다. 음.
음, 그렇지만 방송 중에 이렇게 직접 가까이서 대면한 거는 촬영하면서네요.
그렇죠. 네.
그때 소감이 어떠셨습니까?
음, 그냥 엄청 떨었던 기억이 커요.
음, 음,
어렸을 때 제가 이제 버킷리스트가 있었는데 그 히든싱어에서 다 한 것 같아요.
네네. 아, 그럴만 하네요.
첫 번째가 임재범 선생님 콘서트 가기였거든요.
음,
그것도 이제 히든싱어 통해서 네, 하게 됐고, 그리고 두 번째가 그냥 그때 상상을 했던 거죠.
세상에.
그냥 임재범 선생님과 나중에 한 무대에서 노래하기.
아, 우와.
를 했, 그걸 한 거예요.
음,
그 와, 어떻게 말로 표현이 네, 안 돼서.
음, 그쵸.
그리고 또 한 가지가 제가 이제 막 음, 대학교 때 밴드 만들어서 막 이 대구 지역에 막 노래하고 다니고 할 때인데 그때 이제 친했던 친구한테 제가 약간 농담 삼아서 나 나중에 머라이어 캐리랑 듀엣 할 거야.
음, 음.
안 되면 뭐, 안 되면 뭐 한국의 머라이어 캐리 소향이랑 노래하지 뭐 막 이랬던 기억이 있는데 제가 소름 돋았는 게 그때 당시도 그 일 라운드에 누가 나온지 저희한테 얘기를 안 해줬었거든요.
어, 꿈은 크게. 음. 오, 그것도 이루셨네요. 그쵸. 와, 정말 소름 돋으셨겠어요.
네. 그리고 타고 나서 목소리가 박정현 씨가 아닌 거예요.
음,
박정현 씨가 분명히 나올 거다고 예상을 하고 있었는데 그게 소향이었던 거예요.
음.
그래서 아,
역시 사람은 꿈을 꾸고 살아야 됩니다.
네, 그러니까.
그쵸? <laughs> 너무 축하드립니다.
네네. 너무 놀랍고 뭔가 이렇게 진짜 감사하고 그랬었어요.
와,
<laughs>
거의 평생을 임재범으로 살아오셨는데, <laughs> 임재범님과 무려 나란히 노래를 부른 그 감동은 상상할 수 없을 것 같아요.
네. <laughs> 그렇죠. 네. 말로, 말로 표현이 어떻게 안 되죠.
어떠셨어요? 음, 그때 삼 라운드 곡이 비상이었고 일, 이 라운드에서는 이제 잔잔하게 지나가다가 패널들이 가장 강력하게 김진욱님을 임재범님으로 의심하기 시작을 했어요.
음, 음, 네네.
그때 뭔가 느낌이 어떠셨나요?
음, 삼 라운드 비상 제가 이 노래는 특히 자신 있었어요.
음? 아, 자신 있는 노래.
네, 아까 <laughs> 말씀드렸다시피 숨소리까지 봤거든요.
음? 아, 그렇죠.
옛날부터. 네.
음.
그리고 연습은 열린음악회 부르신 영상을 보고 연습했거든요.
아, 아, 그러셨구나.
그 흰 셔츠에 회색 자켓 입고 이렇게 부르신 그 영상.
음. 제가 그때도 갔죠.
아, 역시, 역시. <laughs> 역시. <laughs> 음, 네네.
아, 그렇게 카피를 했고 굉장히 자신 있는 곡이 비상이었는데 그 비상이 터졌네요.
네. 그렇죠.
근데 그때 이제 패널들이 다 일 번을 막 지목할 때 당시 진욱님이 일 번이셨고요.
음. 네네네.
일 번 임재범이야 막 이렇게 얘기할 때 재범님이 방송에서는 이제 안 들리는데 계속 약간 김진욱님을 막 찌르시면서 장난스럽게 뭐라 뭐라 말씀을 하셨어요.
음. 아, <laughs> 네네네.
근데 이제 진욱님은 말을 할 수 없는 상황이라서 그걸 이제 감내하고 있었거든요.
음, 음. 네네네.
진욱님 그때 임재범님 뭐라고 하셨나요?
그, 음.
<laughs>
그때, 예, 그 개그우먼 장도연 씨가 그 영상을 미리 보고 왔는데 그 영상이랑 똑같이 불렀다고 막 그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저도 좀 놀라는 부분이 있거든요.
어? 음, 음, 음. 음. 음.
그 얘기를 듣고. 어, 개그하시는 분도 와, 감각이 엄청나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그 영상을 이렇게 보고 했던 거를 이제 들으시고 그 얘기를 듣고 저한테 진짜냐?
그렇네요. 음. 음. 캐치를 하셨구나. 음, 음, 음.
그 영상 본 거 맞냐?
음.
그렇게 하셨던 거예요.
너무 재밌네요.
근데 제가 이제 말씀, 그 말을 못하니까 입을 꾹 다물고 있었고 그런 상황이었어요.
음, 음, 음. 음, 음, 음. 음. 그 방송 장면이 너무 두 분이 너무 이제 귀여우시게 나와가지고 잊을 수가 없습니다.
아. <laughs> 음.
이렇게 콕콕콕콕 찌르시면서. <laughs>
네네네. 음.
그리고 그때 잊을 수 없는 에피소드가 엘피를 막 애지중지하시면서 사인 받으셨잖아요.
아, 네.
완전 성덕의 표본이네요.
<laughs> 네네.
그날 하루에 너무 많은 일이 일어났는데 그때 어떠셨어요?
그러니까. 그때, 음, 그때 사인 받을 때 너무 좋아서 손이 부들부들 떨렸어요.
음, 음, 아, 음, 이해됩니다.
네네. 예, 와이프한테 고백하던 날만큼 떨었던 것 같아요.
음, 너무 부럽습니다.
그래서.
We were where? Heaven! Love is all that I need. When I find that there in your hearts, it isn't too hard to see. We were now in heaven.